와.
받으십시오. 현금을 받으십시오.
일 초만 먼저 서보세요.
우단 준비, 우단 준비, 우단 준비.
근데 확실히
우단 준비. 엔진 시동 온. 전후 좌우 확인.
이제 목소리를 일단 지압을 하라고 가서
천만 원. 우리가 생각이 비싸다고 생각하는데 보트나 요트나 이런 것들은 오십 년이 돼도 그대로이기 때문에 중고로 사죠. 네, 중고로 사는데 중고 가격이 뭐 싼 거는 이천만 원, 천만 원? 아니, 근데, 어, 아니 근데 그 정도로 해도 전방.
그렇게 무겁지도 않네.
무거워.
뭔데 이게? 대박. 와우. 자랑할 일이네, 이건.
보약보다 좋지.
어. <laughs> 왜 이렇게 많어? 와. <laughs>
<laughs> 뭐야.
대박. 와. 야, 처음 받아봄, 이런 거? 아우, 한세이모 자랑해야지.
큰딸이 잔망 좀 떨어봤어.
와, 이거 어떻게 만드는 거냐, 이런 거는?
<laughs> 그걸 왜 펼친?
글씨 좀 읽어보려고 그런다. 뭐라고 써있나 다 달라서. 와, 아빠한테 자랑해야지. 아, 잘 나오려나? 역시. 와우.
뭐 열어봐요.
열어봐봐. 어때?
<laughs> 좋겠다. 뇌물이 된다야. 이건 뭐예요?
야, 막 엄청나지?
음, 음.
좋지? 자.
어, 이상한 거지. 엄마 뒤통수. 오, 예쁘게 나온다. 그지? 응.
뭔데?
에?
아.
이거 이쁘다. 이거 노란 색깔.
버스? 아빠 먹어? 어? 피해 가셔. 아, 시식, 시식. 와, 이런 것도 해줘? 아, 놀랬어. 내가 더 놀랬어. 내가 더 놀랬다고. 맛있어. 망고 젤리다. 아니, 먹으려고 그랬는데 왜?
벌레 아니지? 약간 끄스름. 호떡 먹방. 엄마 뭐 봐? 뭐? 예쁘게 생겼네. 아, 맛있다. 겁내 맛. 맛있게 드세요. 좀 먹어봐. 언니 거 줄게. 응. 아, 브이제이 조금 같아. 음. <laughs> 똑같아 뭐야? 응. 잘 나왔다. 찍었어?
침착하게 기다렸다가 마침내 때가 오면 갈고 닦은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하여야 합니다. 자신의 능력 이상의 것을 도모하는 것은 결국 불이익만을 초래할 뿐이니 무모한 계획, 계획이나 구상은 절대 금물이래. 한편 사업하지 말라. 저도 자동으로 오천 원이야. 왜? 감사합니다. 야. <laughs> 어느 순간 벤틀리 타고 오면 그런 걸로 알게.
조금씩만 넣어.
뭐야, 간 맞아요. 짜잖아 그럼. 마늘도 양념이 세서 많이 안 넣어도 돼. 아까 먹어봤대? 근데 언제 먹었어? 안 먹었는데 먹었잖아. 음, 냄새. 집된장 냄새. 응, 집된장으로 해서 내가 짜다고. 됐다? 짜란.
응.
원수가 절로 갔어.
어디로?
롯데.
맛있어? 응?
이 센터라인 구간은 어, 가장 컸고요. 그렇죠.
이 사람 무조건 엔씨였어. 내가 정확히 기억하는 것 같아.
어? 경기 막바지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팔 공격에서 롯데 영상타입니다. 정규 이닝 마지막 두산 베어스의 구 회 초 롯데는 마운드에 윤명준 투수를 올려보냈습니다. 일곱 경기 삼 홀드 현재까지 기록 중입니다. 선두 타자 정수빈 일 번 타자 저도 몸쪽에 볼.
내가 왜 말해줘?
로하스 대신에 수비부터 또 들어왔었던
엠지. 엠지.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한다고.
누가 그래?
엠지. 신세대는 이렇게 해요. 엠지.
이거 먹어? 어, 엄마가 씻어줬어.
딸기는 안 보여줘?
딸기도 보여줘.
대주자도 그렇고 시험체가 많은 선수인데
킹스베리.
킹스베리 맞아? 아무래도 시장에서 사기당한 것 같아.
사기꾼이?
킹이 아니잖아, 일단.
킹?
안 크잖아. 맛이 다른가 봐봐.
어, 신데?
달라?
어, 쉬어.
맛없어?
쉬어.
셔?
잘못 썼나 봐.
으. 밥도 없는데 그거 맛.
에타의 어떤
그 상대 아웃카운트 네 개를 지우고 세이브를 챙기기 위해
권희씨.
오 득점 이상 경기 그리고 삼 연패에서 벗어납니다. 네, 연패를 당했던 두산.
어, 비, 비대면 그거냐? 어, 비대면 진료 받았어? 간호사한테?